세월의 흐름이 참 빠르다, 그지요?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을 맞이합니다. 사람은 생각의 동물인데요. 하루에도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것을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의 머릿속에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 여러분은 무엇을 지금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아마도 십자가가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십자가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특별히 사순절 절기를 우리가 지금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십자가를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 되어야 합니다. 질문을 하나 던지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머릿속에 십자가를 가장 많이 생각하고 계십니까? 십자가가 아니라면 무엇이 여러분의 생각을 지금 지배하고 있습니까? 대체적으로 사람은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을 한 것에 의미를 부여하게 되고 삶으로 옮겨지게 되어집니다. 생각을 첫 번째 단계라고 한다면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두 번째 단계요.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삶으로 살아내는 것이 마지막 단계입니다. 사람의 생각을 크게 두 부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영의 생각과 또 하나는 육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순절 기간 십자가를 생각하고 계시는 여러분은 지금 몇 번째 단계에 와 계십니까? 성숙된 신앙인이다 라고 말을 할 때에는 십자가를 생각하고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생각하고 그 십자가가 나의 삶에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의미를 부여하고 삶을 살아내는 사람들이 성숙된 신앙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성숙되지 못한 신앙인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반대로 생각을 하면 되겠지요. 십자가를 생각하는 것보다는 육의 생각들이 더 많습니다. 십자가를 생각해도 생각만 하고 있고 첫 번째 단계에 머물러 있어서 이 십자가가 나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의미 부여를 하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십자가의 삶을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기독교는 십자가의 종교입니다. 기독교의 상징은 십자가입니다. 기독교를 많은 것으로 설명을 할 수 있겠지만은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사랑하셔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저희들을 건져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십자가를 지시는 일이 유일한 방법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십자가를 지게 하셨습니다. 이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라면 십자가를 생각하고 묵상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며 이 십자가가 나에게 어떠한 삶의 의미가 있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권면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의미를 말씀을 듣고 이 땅에서의 십자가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 성도들에게 마땅한 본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날 교회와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을 돌아보면 참 안타까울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 우뚝 솟아있는 십자가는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꼭 그렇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 또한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밖에 나가서 우리 교회에 서 있는 종탑에 있는 십자가를 한참 동안을 바라봤습니다. 교회에 주시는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안타깝게도 교회의 위치만 알려주는 십자가로 전락해버렸습니다. 십자가, 저기가 교회구나. 그걸로 끝입니다. 교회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눈물이 나지 않습니다. 교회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감격하지 않습니다. 십자가의 네온 사인만 화려합니다. 더 이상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십자가가 다른 것에서 밀려나서 떼어내고 다른 것이 거기에 부착이 되어져 있고 이 십자가 어떻게 처리할까, 버리지도 못하고 어디에 둘까, 거추장스러운 존재가 되어버린 것이 십자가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십자가의 거룩함이 없습니다. 누가 이렇게 만든 겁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에게 십자가는 어떠한 의미입니까? 십자가가 액세서리가 되었습니다. 액세서리, 몸에 치장하는 것, 몸에 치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십자가가 되었습니다. 신앙인이면서도 십자가보다는 다른 것을 더 많이 생각하고 이제 더 이상 십자가를 붙들지 않습니다. 붙들지 않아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으니까요. 이제 더 이상 십자가가 나의 삶의 최고의 가치가 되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다 보니 주님께서는 늘 우리에게 십자가를 질 수 있느냐 물으십니다. 너 십자가 질 수 있느냐? 주님이 물으십니다. 그때 우리는 선뜻 대답하지를 못합니다. 이런 것도 걸리고 저런 것도 걸리고 이런 것도 해야 되고 저런 것도 해야 되고 내가 십자가 하면 이런 것도 손해고 저런 것도 손해고 십자가의 삶을 기대하기가 어렵고 교회에서도 십자가의 삶을 요구하면 시험에 드니 십자가의 십자도 꺼내지를 못합니다. 이렇게 교회와 성도들의 기억에서 점점 사라지고 있는 이 십자가와 십자가의 삶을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냥 이대로 계속 가면 되는 겁니까?
이번 사순절이 여러분의 인생의 삶, 신앙의 삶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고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 십자가는 과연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상고해 보시고 잘못된 것이 있다면 새롭게 바로 잡으시고 십자가를 붙들고 가고 계신다면 더 강력하게 붙드셔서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에게 소망은 오직 십자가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결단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 우리에게 십자가는 어떠한 의미가 있겠습니까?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십자가는 새롭게 하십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십자가는 새롭게 하십니다. 다시 한번요. 십자가는 새롭게 하십니다. 사람들은요, 새로운 것을 무척 좋아합니다. 새로운 것 싫어하시는 분요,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도 새로운 것을 좋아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새 사람을 좋아하십니다. 헌 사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미 우리는 태어났는데요, 다시 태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미 태어났기 때문에 헌 사람이 새 사람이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하나, 십자가 밖에는 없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교회를 새롭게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이 노력합니다. 그러면서 교회가 새로워질 수 있는 방법으로 본질은 뒤로 한 채 여러 가지 많은 프로그램들을 도입합니다. 이곳에서도 가져오고 저곳에서도 가져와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봅니다. 여러분, 프로그램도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원론적으로 교회가 새로워지고 성도가 새로워지는 일에 가장 중요한 것은 십자가, 주님의 피 묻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어진다고 하는 것, 십자가가 없이는 절대로 새로워질 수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이전 것이 무엇입니까? 옛 사람입니다.
혈과 육에 속한 사람, 예수 믿기 이전의 삶이요, 불신앙의 사람이며 정욕적이고 죄악에 물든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12절 말씀에 보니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말씀하시면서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이 없는 자다라고 말씀합니다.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소망이 아예 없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이 새롭게 되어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이냐? 바로 십자가 밖에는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어디에요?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모든 것을 십자가에 못을 박았기 때문에 새 사람이 되어진 것입니다. 옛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 절대로 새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새롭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헌 사람 요구하지 않습니다. 새 사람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날마다 새 사람이 될 수 있는 비결은 십자가에 죽었던 것이 살아나지 않도록 사도 바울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나는 날마다 죽노라. 죽어야 됩니다. 죽어야 살 수 있습니다. 죽어야 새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날마다의 새로운 삶이 되어지기 위하여서는 날마다 죽고 나아갈 때에 이러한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금 옛사람으로 돌아가지 마시고 나를 새롭게 하시는 십자가의 은혜를 강력하게 붙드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새 사람이 되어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실 수 있는 우리 구미영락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십자가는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요? 한번 따라 하실까요? 십자가는 화목입니다. 아침 안 드셨어요? 저도 안 먹었지만 그래도 한번 세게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한번, 십자가는 화목입니다. 화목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공동체에 필요한 것이 화목입니다. 화목 싫어하시는 분요? 아무도 없으실 겁니다.
그런데 화목을 싫어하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누구게요? 사탄의 세력들입니다. 그런 자들은 화목을 싫어합니다. 교회는 화목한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뿐만이겠습니까? 우리의 가정도, 회사도, 직장도, 구역도, 모든 위원회도, 그리고 각 부서 부서들마다 첫째도 화목이요, 둘째도 화목이요, 셋째도 화목입니다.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교회 일하면서 싸우는 사람들 이해가 안 갑니다. 그분들에게는 뭐가 없느냐? 십자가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거룩한 교회 일을 하면서 왜 싸웁니까? 화목, 십자가가 없기 때문입니다. 14절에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어 주신 목적, 화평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16절의 말씀에 보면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무엇으로요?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멀어졌던 우리 인간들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이냐? 십자가입니다. 오늘날 가슴 아픈 현실이지만 하나님께서 피로 값주고 세워주신 교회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깨어지고 나누어지고 아픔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의 주변에도 또 우리 멀리에서도 우리의 귀를 통하여서 그런 소식들이 우리에게 들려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십자가의 상실입니다. 교회가 십자가를 잃어버렸습니다. 신앙생활하고 있는 성도들 또한 십자가가 액세서리가 되어져서 모두가 잘못했기 때문에 누구의 탓도 할 수가 없습니다. 뭐 교회 때문이다, 목사 때문이다, 장로 때문이다, 그런 이야기 하지 마십시오. 교회도 십자가를 잃어버리고 모든 분들이 다 십자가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들이 일어납니다. 교회의 종탑의 십자가는 얼마나 밝게 화려하게 네온사인처럼 얼마나 화려하게 그렇게 밝게 불을 밝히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우리 마음의 십자가의 불은 꺼져 있기 때문에, 주님의 피 묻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없기 때문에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싸우고 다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는 화목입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것, 십자가로 모든 것 다 소멸시켜 주셨고 십자가의 은혜로 평안, 화목, 화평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외형적인 십자가의 불을 밝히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의 십자가의 불을 더 환하게 밝혀서 화목케 하시는 십자가의 삶을 살아서 나로 인하여, 나 한 사람으로 인하여 교회가 더 화목하고 더 평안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화목의 공동체를 만들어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일에 화목하게 하시는 십자가를 앞장세워서 아름답게 성장해서 우리 교회가 더 화목한 공동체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실 수 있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십자가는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 한번 따라 하실까요? 십자가는 한 가족입니다. 다시 한번요. 십자가는 한 가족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고백해 보십시다. 당신은 저와 한 가족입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한 번 더요. 눈을 좀 바라보시면서 당신은 저와 한 가족입니다. 정말이십니까? 아닌 것 같은데요. 보통 가족이라 하면 혈연 관계를 말합니다. 맞죠? 그런데 우리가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한 가족이라고 고백을 할 수 있습니까? 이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것은 오직 하나, 십자가 밖에는 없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이 있고 십자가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 19절의 말씀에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말씀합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권속이라를 다른 번역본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가족이다. 영어 성경에는 household, 가구, 가정, 세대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족이라고 하는 말만 들어도 그 가족이라는 단어 자체가 얼마나 행복하고 든든한 힘이 되어지는지 모릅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 번 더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당신이 계셔서 정말 든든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진짜 마음을 담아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당신이 계셔서 정말 든든합니다. 집사님 계셔서 정말 든든합니다. 왜 든든합니까, 여러분? 가족이기 때문에 든든한 거예요. 나이가 적든지 많든지 가족이라는 울타리 공동체 속에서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셨기 때문에 든든한 거예요. 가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국에 들어가기까지 저와 여러분을 구미영락교회라는 우리 십자가 공동체로 부르셔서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 모두를 가족으로 삼아주셨어요. 그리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가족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남이 아닙니다. 남처럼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남이 아니에요. 가족은요, 미운 일 해도 가족이에요. 미운 일 한 번 했다고 내쫓을 수 있어요. 가족인데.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가족이에요. 내 뜻과 달라도 가족입니다. 교회에 어떤 누가 들어와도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에 붙여주신 가족이라고 생각하면 많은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십자가의 은혜를 함께 나눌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러한 은혜를 나눌 때에 그 가족 공동체는 생기가 있고 뜨겁고 은혜가 있고 소망이 있는 화목한 공동체가 되어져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고 칭찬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공동체가 우리 구미영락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그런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해 십자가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 우리에게 십자가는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 오늘 세 가지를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십자가는 새롭게 하십니다.
십자가는 화목입니다. 십자가는 한 가족입니다. 친히 모퉁이 돌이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 모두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십자가로 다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영유아 유치부에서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모두가 십자가로 다 연결되어져 있어서 주님 안에서 성전이 되어져 가고 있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십자가를 붙들고 잘 달려오신 것처럼 앞으로 남은 여생도 십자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날마다의 새로운 삶으로 잘 달려가시고, 십자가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부족한 종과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화목한 공동체가 되어져서 십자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구미영락교회는 이제 한 가족이다, 한 공동체다 라고 하는 것을 깊이 깨달으셔서 우리 구미영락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해 주신 그 십자가의 삶을 잘 달려가셔서 남은 여생도 스티그마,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 십자가의 흔적을 많이 남기셔서 더 귀한 사역 감당에 많은 영혼들을 건져내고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십자가의 삶을 살아내실 수 있는 우리 교회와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